그럼 세 마리가 이제 보내겠습니다. 밑으로 보내요. 네. 그럼 나머지 몇 마리 남았어요? 두 마리가 남았죠. 그럼 얘는 어디로 가요? 네? 어디 뭐 하늘로 승천해요? 용해요?
안녕하쌤.
조선,
뿌잉.
조선,
뿌잉.
조선,
뿌잉.
조선,
뿌잉.
조선.
뿌잉.
우리가 두 가지 배웠죠? 키르히호프 법칙 제1법칙은 뭐였죠? 네, 전하량 보존의 법칙이다. 들어온 전류의 합과 나가는 전류의 합은 똑같다. 그래서 우리가 뭘 떠올려주면 된다? 그 전기줄 떠올려주면 되겠고요. 네, 그럼 그 키르히호프 법칙 적용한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인데 누누쌤이랑 같이 해봐요. 네, 어떻게 해보냐면은 왼쪽 회로에서 R3에 흐르는 전류가 3A였다고 치자. 그럼 여기에 써볼게요. 자, 문제 뜰 대로 여기 해보자. 조건. 자, 1번. 자, 선생님은 문제 풀 때 이렇게 좀 끊어 읽는 습관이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보면은 재밌게 또 정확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1번 R3는 전 3A라고 할 때, 자, R2에 흐르는 이게 뭐냐면 타겟이에요. 타겟. 타겟. 영어로 타겟. 저는 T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칠게요. 타겟. R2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일까요? 자, 그럼 왼쪽 회로에서 3A다. R3가 요게 R3예요. 자, 안 보일까봐 다시 한번 써줄게요. 아, 저기로 써주면 되겠다. 자, 영상 편집 갑니다. 축, 축, 축. 네. R1, R2, R3를 표현했고요. 보이려나? 안 보일까봐 혹시 예, VI도 좀 표현을 해주겠습니다. 자, R3 지금 몇 암페어가 흐른다고요? 3A가 흐른다고요. 그래서 여기서 네, 3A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해주겠습니다. 전체는 5A가 흐르고 있죠. 자, 그러면 가겠습니다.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5A니까 전자가 몇 마리? 5마리가 톡, 자, 빵 이렇게 나와서 갈 겁니다. 뚜뚜뚜루두루두. 자, 갔다가 여기서 밑에 3A가 흘렀다 그랬죠? 그 의미는 뭐예요? 5마리 중에 3마리가 밑으로 갔다는 거죠. 그죠? 그럼 3마리가 이제 보내겠습니다. 밑으로 보내요. 네. 그럼 나머지 몇 마리 남았어요? 2마리가 남았죠. 그럼 얘는 어디로 가요? 네? 어디 뭐 하늘로 승천해요? 용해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 이 두 마리 어떻게 간다? 저 위쪽으로 흘러가겠죠. 그래서 요 위로 얘를 따라서 몇 암페어가 흐른다? 2암페어가 이제 흐르겠다. 그래서 이 문제 정답은 뭡니까? R2에 흐르는 전류는 얼마냐? 2암페어가 되겠죠. 그쵸? 네.
이게 전하량 보존의 법칙, 키르히호프 1법칙을 적용한 겁니다. 이 문제를 풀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아, 이해를 한 겁니다. 네, 개념만, 그러니까 공식만 봐서는 안 되고 이렇게 문제를 같이 풀면은 예, 이 키르히호프 법칙을 더 다양하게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겁니다. 네, 훨씬 부드러워졌죠? 네, 공부 이렇게 해야 됩니다. 개념만 보는 게 아니라 문제도 같이 가야지 더 다양한 시야로 시야가 넓어지는 그런 사람이 된 거죠.
안녕하쌤.
자, 밑에 문제도 해볼게요. R1에 걸리는 전압이 6V였다고 할 때 R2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겠느냐. 자, 그러면 요거는 뭐냐면 우리 키르히호프 제2법칙 배웠죠? 그건 뭐였어요? 다른 말로 에너지 보존의 법칙, 줄여서 에보법. 네. 그래서 이걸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다시 요거 R1, R2, R3 표현해 주고요. 네, R1에 걸리는 전압이 6V 1번 6V였다고 할 때 R1이 여기 있죠? 그럼 여기 뭐 V1, 여기 걸리는 거 V1이라고 내가 이름 붙일 수 있겠죠? 얘가 몇 볼트다? 6V다. 네. 그 R2, 자, 타겟은 뭡니까? R2에 걸리는 전압, 이걸 뭐 V2라고 할 수 있겠죠? V2가 뭐냐 이런 문제죠. 그럼 여기 V2 봅시다. 자, 이쪽에 얘기하면 V2, 자, 요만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겠나요? 그럼 생각해봐요, 여러분들. 자, 10V 5A. 자, 몇 마리다? 전자가 5마리. 한 마리당 몇 줄의 일을 합니까? 10V니까 10줄. 자, 그럼 얘가 이제 갑니다. 5마리가 가요. 쭈쭈쭈쭈 가서 여기 이제 전자가 5마리가 왔을 때 여기서 6V를 소비한대요. 한 마리당, 한 마리가 한 마리인데 갖고 와봅시다. 한 마리가 지나갈 때 여기서 6줄을 소비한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몇 볼트를 소비할 수밖에 없어요? 4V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V2에 되는 거 뭐겠다? 4V다. 4V다. 그래서 이 회로에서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이 문제에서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저 V는 뭐다? V2 더하기 V1이다. 숫자로 나타내면 10은 V2, V1에 흐르는 게 6V였죠? 그럼 이게 얼마니를 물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4V다. 네, 이렇게 직관적으로 해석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전하량 보존의 법, 아니 저기 에너지 보존의 법칙, 에보법, 키르히호프 제2법칙을 적용하고 묻는 문제였던 거죠. 네. 자, 안녕하쌤. 네, 그러면 여러분들 고생했고, 자, 여기 문제를 풀어서 쌤한테 이제 제출을 부탁하겠습니다. 네, 따라하기 그리고 응용하기 똑같이 문제 구성을 여기 해놨죠. 따라하기. 네, 제 응용하기는 좀 새로운 거니까 조금 더 복잡한 회로를 놓았는데, 네, 한번 요걸 풀어서 쌤한테 개인톡 보내세요. 제가 좀 밀렸는데 다 검토를 해서 피드백을 언젠간 해주겠습니다. 언젠간.
탕, 탕.
안녕하쌤. 안녕하쌤.